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지니어 이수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너무나 궁금해하시던 갤럭시 버즈 라이브.
와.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기 전에 제가 너무 궁금했습니다. 이게 유출된 사진을 보고 이걸 귀에다 어떻게 꼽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요.
되게 궁금하지 않아요?
네네.
아직 제가 이수배 엔지니어한테 못 껴보게 했어요. 궁금하라고. <laughs> 저는 껴봤거든요. 저는 테스트를 이제 꽤 긴 기간 동안 미리 프로토타입부터 받아가지고 해봤는데, 일단 이 말씀 하나는 진짜 제가 확실하게 드릴 수 있는 게, 제가 여태까지 봤던 삼성의 모든 이어폰 중에 제일 마음에 듭니다.
음. 오.
왜 그러냐면 다른 게 아니야.
네.
여러 가지 그 cordless 제품들 저희도 리뷰를 많이 했지만 최근에 굉장히 그 권태기가 오고 있었습니다. 그놈이 그놈 같고 정말 신박한 거 하나도 없고.
아, 그렇죠. 음. 음.
근데 cordless 제품이라는 게 음향기기로서의 가치도 있지만 일상적으로 항상 지녀야 되는 패션용품, 일상용품, 그리고 뭐 대중교통으로 출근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필수품처럼 돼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그냥 제 역할만 충실히 하는 그런 기능성 용품 이런 걸 떠나서 굉장히 좀 감성적인 부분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느끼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그런 감성적인 부분을 충족을 시켜줘야 뭔가 그 1등 제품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냥 뭐 흔한 이게 가성비 제품 이런 거에서는 뭐 그런 감성이고 뭐 이런 거 별로 안 따지지만, 그 내가 꼭 cordless를 하나만 사야 한다면 그러면 감성적인 부분이 되게 크지 않겠어요?
그렇죠. 거기에 아이덴티티가 녹아 있죠.
그럼요. 그래서 삼성의 기존 제품들은 생각해보면 이전에 저희가 버즈 플러스도 뭐 음향적으로는 이 정도면 굉장히 좋아졌다, 굉장히 호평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생각해보면 좀 평범한 거야. 그냥 뭐 cordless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근데 갤럭시 버즈 라이브는 여러분들 궁금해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laughs> 처음에 회장님도 보더니 이걸 귀에도 어떻게 꽂아? 항상 나오는 질문이 첫 질문이 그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겠는데, 진짜.
그렇게 그럴 수밖에 없게 생겼잖아.
네네.
근데 일단 말씀 미리 안 드릴 테니까 이수배 엔지니어 한번 껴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참고 삼아 말씀드리는데, 이수배 엔지니어의 귀는 보통 평균적인 귀가 아니에요. 귀가 굉장히 크고 그리고 납작한 편이어서 웬만한 이어폰들이 귀에 잘 맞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착용이 되게 여러모로 불편한 귀인데 이거 한번 껴보실래요?
야, 이거 가능할까?
저도 이제 가능한지부터가 궁금해.
<laughs>
어떻게 끼는지도 설명 안 드릴게요.
야, 이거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이거 아닙니까? 이거 아니에요?
완전 잘못 꼈습니다. 착용하는데 요령이 좀 필요해. 자, 상식적으로 요쪽이 소리가 나는 쪽이란 말이에요.
아, 그렇네.
소리가 나는 쪽을 먼저 귓구멍에 넣으세요.
네네.
그리고 요 뒤쪽에 보시면 이수배 엔지니어 귀에 맞추기 위해서 wingtip을 제가 일부러 큰 사이즈로 바꿔 꽂아놨어요.
네.
디폴트 팁은 요거보다 작아요.
네.
그래서 이 wingtip을 귓바퀴 쪽에 걸쳐지도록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쏙 한번 해보세요.
오. 놓고?
걸쳐.
나 찰 수 있는 거죠? 됐다. 찰 수 있어요.
됐어, 됐어, 됐어. 근데 이수배 엔지니어가 귓구멍이 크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강낭콩이 한 절반은 귓구멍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 절대 이거 일반적인 착용샷 아니에요. 이수배 엔지니어 귀가 되게 특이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끼면 지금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들어가죠?
네네. 네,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착용샷 되게 예쁘다.
그쵸?
아니, 이게 그냥 제품만 봤을 때는 몰랐는데 착용하고 나니까 되게 예쁘네요.
야, 그랬잖아. 이게 그 감성적인 측면이라는 게 나의 감성도 중요하지만 내가 착용한 모습을 보는 남의 그 느낌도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지. 남들의 시선. 네. 그렇죠.
지난번에 왜 담배 꽂은 것 같은 막 그런 느낌의 착용샷도 있었고 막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사람들이 딱 보고 그 제품 뭐냐, 되게 호기심을 가질 법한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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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네.
거울 좀 줘봐요. 지금 내 모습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세요. 네가 봐도 웃기지?
얼핏하면 안 찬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는데. <laughs>
아니, 너무 깊이 들어간 거 아닌가 약간 걱정됐어.
버즈 라이브를 귓구멍에 저렇게 깊이 넣을 수가 있지 되게 놀랐습니다. 이수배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그냥 너무 쑥 들어가가지고 wingtip이 없어도 되게 잘 꽂아질 것 같네요.
네.
저 같은 경우는 귓바퀴에 wingtip이 잘 걸쳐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이 갤럭시 라이브를 처음 보고 과연 이걸 어떻게 꽂으라는 얘기인지부터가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뭔가 새로운 폼 팩터가 나왔을 때 느끼는 그런 충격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 저는 재밌어.
그리고 생각보다 착용했을 때 착용감 나쁘지 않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흔치 않은 디자인 외관이니까 야, 이거 귀에 끼면 되게 부담스럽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착용을 하니까 착용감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데다가 되게 예쁘게 보이겠다는 느낌이 딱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이 또 재밌는 게 하나 또 있습니다. 오픈형이잖아요. 기존의 버즈 시리즈는 계속 커널형을 고수해 왔습니다. 사실은 오픈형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지만 오픈형 cordless가 잘 나오지 않는 이유가 오픈형이면서 사운드가 제대로 나오기가 되게 어려워요.
네네.
이게 오픈형은 막 지멋대로 소리가 새 나가버리거나 아니면 커널형과 같은 출력으로 쏘게 되면 소리가 굉장히 힘없게 약하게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갤럭시 버즈 라이브에서는 일단 12mm 드라이버 장착하고 있고요. 그리고 베이스 덕트가 되게 설계가 잘 돼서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사운드를 들어보시면
기대가 되네요.
네, 굉장히 재밌으실 거예요.
네.
일단 저희 리뷰는 뭐 평소에도 계속 그래왔지만 뭐 잡다한 이제 뭐 기능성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제껴놓고 음질, 그리고 통화 품질.
아, 그렇죠.
예, 통화 품질도 중요하니까 음질과 통화 품질 두 가지만 챙겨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리뷰는 다른 분들이 많이 찍었을 테니까 그쪽을 참조하도록 해주세요. 일단 한 곡 정도 사운드를 들어보고 이수배 엔지니어랑 얘기를 해봐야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지금 전혀 사운드가 어떨지 예상을 못 하실 것 같은데 제가 버즈 라이브의 장점을 먼저 느껴보실 수 있도록 추천곡을 하나 드릴게요.
네네.
린제이 L의 Ready to Love 듣겠습니다.
Ready to love again, ready to trust again.
Baby, your lips are almost on mine. Wish you'd kiss me all night.
어떻습니까?
삼성이 드디어 해냈구나.
해냈구나.
<laughs> 해냈구나.
해냈어.
와.
야, 어쩐지 이게 프로토타입 나올 때부터 저한테 딱 빨리 보낸 그 이유가 있었어.
네네. 음. 아, 그렇군요.
이번에는 진짜 네가 이거 듣고 뭐라고 하나 보자. 약간 그런 기분으로 보내신 것 같아.
어.
너 이거 듣고도 깔 거냐. 그러니까 일반 유저분들은 이게 뭐 예전 버즈 플러스보다 그렇게 좋아진 거야? 이렇게 또 말씀하실 수도 있겠어요. 근데 오픈형이잖아.
오픈형에서 지금 이 정도 밸런스와 이런 조화는 그쵸.
힘들지. 그러니까 이 제품은 일반인의 관점과 음향 애호가적인 그 관점에선 또 달라.
아.
왜냐면 오픈형 cordless 우리도 많이 들어봤지만 오픈형 cordless에 이 정도 음질, 이 정도 밸런스 내주는 거 거의 들어본 적 없어요.
음. 아, 그리고 형님은 그런 고민 안 해보셨겠지만 진짜 오픈형을 이렇게 마음 놓고 떨어질 걱정 없이 들을 수 있다는. <laughs> 착용이 잘 안 되니까.
아, 오픈형 착용이 안 되니까.
그리고 저 같은 분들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오픈형 이어폰들은 착용 자체가 안 된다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 오픈형 사운드를 되게 좋아하면서도 착용이 잘 안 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이런 cordless 제품들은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그쵸.
네.
떨어지면 그냥 잃어버리는 거니까, 줄 달린 것도 아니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완벽하게 안착이 잘 된 상태에서 오픈형을 되게 안정적인 사운드로 즐길 수 있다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운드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어땠어요?
일단은 제일 충격적인 건 와, 그 밸런스에서 아무런 문제점이 없다는 거. 멀쩡하게.
멀쩡하다라는 평가가 저희 채널에서 굉장히 그 높은 평가라는 거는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소리가 멀쩡하다.
네. 네. <laughs> 네네, 그렇죠. <laughs> 네. 이게 사실은 뭐 튜닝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소리가 이렇게 조금 변형되면 되게 듣기 좀 불편해요, 사실. 엔지니어 입장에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요즘 cordless들은 그 DSP 튜닝을 되게 과하게 해놓은 것들이 많습니다.
음.
일부러 이제 최종 결과물을 플랫하게 들려주기 위해서라든가 아니면 본인들이 원하는 그 어떤 타겟을 맞추기 위해서 DSP 튜닝을 과도하게 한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그냥 얼핏 들으면 좋게 들릴 수도 있어요.
네네. 음. 음.
근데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게 DSP 튜닝 잘못 건드리면 어떤 특정 영역에서 resonance가 발생한다든가 아니면 distortion이 발생을 해요.
네. 음음.
아, 이게 참 용어를 뭐라고 쉽게 설명할 수 없나? resonance라는 거는 이제 공진, 그 되게 불필요하게 과도하게 과장된 그런 느낌들, 그런 것들이 모든 곡에서 동일하게 들리면 다행인데 특정 곡들에서 문제가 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해요.
네. 음.
그런 것들이 지금 여기선 느껴지지 않고, distortion은 되게 앰프가 되게 과도하게 드라이버를 밀어붙여가지고 드라이버의 한계치를 벗어난 되게 좀 찢어지는 소리라든가 혼탁해지는 그런 소리들이 담기는 걸 말을 하는데, 두 가지 다 없어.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아, 네네.
되게 고품질의 드라이버, 그리고 고품질의 칩셋인 것 같습니다.
네네.
느껴지기는 그래요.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부분은 뭐냐면 다른 걸 다 떠나서 오픈형에서 이 정도 베이스를 갖추기가 되게 쉽지 않습니다.
진짜 진짜 쉽지 않아요.
제가 그래서 들어보고 얘기하자고 한 이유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오픈형이라는 선입견을 전혀 갖지 않고 들으면 그냥 원래 cordless 소리가 원래 이런 거 아니야?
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예전에 이제 오픈형 이어폰들, 유선 이어폰까지 포함해서 리뷰한 것들을 보셨다면 아실 텐데, 오픈형은 오픈형의 사운드가 따로 있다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오픈형이 커널형 같은 밸런스를 맞추기가 베이스 쪽에서 가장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 오픈형 cordless들 대부분 들어보면 저음을 되게 과장되게 만들어서 그냥 양을 채워줬다라는 그런 느낌이 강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음의 그런 뭐 엣지감이라든가 이런 게 되게 좀 아쉽지, 흐릿하고 되게 허당 같은 기분이 드는데, 갤럭시 버즈 라이브는 제가 생각하기에 진짜 저음 쪽 튜닝에 엔지니어들을 정말 갈아 넣지 않았을까.
다 사라져 있죠. 네. 네. 아, 너무 잘해놨어요. <laughs> 제 집에 못 가게.
아니 보통은 이게 그 상품 기획자들하고 저희 같은 엔지니어들하고는 항상 충돌해요.
그럼요.
예를 들어서 상품 기획자가 오픈형인데 저음도 멀쩡하게 나오는 걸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하면 엔지니어는 그냥 야 그럼 그냥 커널형으로 만들지, 저음 제대로 듣고 싶으면 커널형으로 만들어, 왜 오픈형으로 그딴 걸 만드니?
아, 에이, 퇴 이러면서. <laughs> 네.
할 텐데 만들었네.
만들었네.
<laughs>
엔지니어가 좋네. <laughs> 이게 그 12mm 드라이버가 사실 cordless에서는 되게 큰 편이잖아요.
근데 이제 오픈형들은 다 큰 드라이버를 쓰기는 해요.
네.
그 이유가 있어. 소리가 충분히 나오려면 훨씬 더 밀어줘야 되거든.
밀어줘야 되고. 그리고 그 디자인에서 나오는 이 구조가 처음에는 저게 오픈형에서 저 어떻게 착용을 하고 막 이런 생각이었는데 실제로 착용을 하고 소리를 들어보니까 와, 이거 이렇게 밀어넣어서 공간을 살짝 막아주는 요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미 오픈형인 거지.
그쵸.
사실 저도 이 제품이 어떤 회사의 어떤 제품을 노리고 나온 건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그 제품 같은 경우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얹어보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래, 조금 이게 오픈형이 조금 이렇게 헐겁고 약간 좀 그런 느낌이지.
<laughs> 그렇죠.
이게 새삼 느끼거든요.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오픈형이 가장 아쉬운 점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쪽 회사는 결국 이제 커널형으로 갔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삼성은 그걸 거꾸로 가면서 오픈형에서 한번 쇼부를 보겠다.
잡았다 요놈.
그렇게 된 것 같은데 확실히 잘 잡힌 것 같고요.
네네.
한 곡 더 듣고 얘기합시다.
네네.
지금 어떤 느낌인지 들으셨으니까 추천곡 하나 주시죠.
요번에 저의 추천곡은 스노우 패트롤과 Saturday Songwriters가 같이 한 Reaching Out to You 들어보겠습니다.
Inside the space between us, for things that
자, 제가 지금 중간에 왜 폰을 체크를 했냐면 제가 코덱을 AAC로 중간에 바꿨어요.
네.
이게 지난번에도 갤럭시 버즈 플러스 때도 이 얘기를 했었는데 그 삼성 scalable codec하고 AAC가 미묘하게 이제 사운드 차이가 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나중에 그 어떤 분이 댓글로 남겨주셔가지고 알았던 내용인데 그게 삼성 scalable codec이잖아.
네네.
그래가지고 상황에 따라서 bitrate를 좀 가변을 한대요.
아, 가변 bitrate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상황에 따라 음질이 약간 저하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다시 멀쩡해지는 상황도 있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고정된 bitrate로 듣고 싶을 때는 AAC로 바꿔가지고, 저희 테스트할 때는 AAC로 듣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일단 중간에 바꿔가지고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 점은 참고하시고, SSC를 이제 가변 bitrate로 해놓은 이유는 원래 이제 영상 delay라든가 뭐 끊김이라든가 이런 걸 커버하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이 맞다면 그냥 이제 변함없는 사운드로 쭉 듣고 싶으면 이제 AAC로 선택을 바꿔주시면 되겠고, 뭐 그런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제 스노우 패트롤 노래를 들었는데 어떤가요?
네네. 이 스노우 패트롤 곡 같은 경우는 사실 곡의 전체적인 사운드 자체가 약간 다크한 편이에요.
네.
그리고 밑에 이 베이스 라인, 저음 영역대들이 일반적인 이제 요새 음악처럼 막 꾹꾹 이렇게 어택감이 센 그런 게 아니라, 네, 그렇죠.
네. 둠둠둠둠둠둠둠둠둠.
베이스가 치고 나오는 그 영역들 있잖아요. 저음이 팍 타이트하게 조여주는 게 아니라 퍽퍽 이렇게 퍼지는 느낌이 잘 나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오픈형을 선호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이유는 커널형에서는 이렇게 막 밀고 들어오는 그 느낌, 보통 저음이 더 부각이 되게 돼 있어가지고요. 되게 좀 불편하게 느낄 수도 있는 그런 부분 때문에 또 커널형 싫어하고 오픈형이 좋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꽤 계시거든요.
네네.
오픈형은 태생적으로 이게 공기가 저희 쪽으로도 밀지만 바깥쪽으로도 이렇게 밀려 나가게 돼 있기 때문에 그 공기의 흐름이 되게 자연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사운드가 막 이렇게 꽉 나를 밀어주는 느낌은 덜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이런 밴드 음악 같은 걸 들을 때 특히 되게 그 자연스러움이 잘 살아있다, 그렇게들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네네. 네네.
근데 반면에 아쉬운 점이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런 베이스 둥둥둥둥둥둥 이런 베이스가 나올 때 오픈형들은 자칫 잘못하면 여기가 완전히 헝하게 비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아, 맞아요.
사실은 저희가 리뷰했던 저렴한 오픈형 이어폰들에서는 좀 공통적으로 발생하던 그런 문제이긴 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 버즈 라이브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저음에서의 그 윤곽들, 왜냐면 이 오픈형 좋아하시는 분들이 왜 이런 저음을 선호하냐면 이렇게 좀 빠지기 때문에 그 특유의 베이스 기타의 그 질감이라던가 윤곽, 이 약간 드라이브감 이런 것들이 더 되게 신나게 잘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 버즈 라이브에서 굉장히 이게 표현이 또 잘 되고 있고.
근데 하나 걱정되는 건 있어요. 뭐냐면 아까 이수배 엔지니어도 처음 착용을 할 때 되게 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네네.
되게 생소하게 느끼고 잘 착용을 못했던 것처럼 이거를 저희가 듣는 이 사운드로 듣기 위해서는 되게 착용을 정확하게 잘 해주셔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제 위치에 잘 꽂아 넣으셔야 되는데 제대로 또 못 차서 왜 이렇게 소리가 세지? 뭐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지 않을까 살짝 걱정은 돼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은 좀 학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처음에는 좀 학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아, 근데 조금만 적응되면 굉장히 안정적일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cordless 그냥 차면 되지 하고 뭐 매뉴얼이고 뭐고 갖다 버리고 그냥 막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네, 그런 분들은 조금 이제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렇죠. 네네.
한번 차보고 이렇게 소리 들어보고 나니까 디자인도 되게 달리 보이지 않습니까?
디자인 굉장히 훌륭합니다.
네. <laughs> 처음에는 이거 어떻게 차? 뭐 이렇게 생겼어? 막 이러다가 지금 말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차보기 전에는 약간 그런 마음이 없진 않았습니다.
네네.
근데 막상 차보고 소리 들어보니까 예뻐 보여.
예뻐 보여요.
네. 그리고 핑크 골드인가요?
로즈 골드.
이 색깔이 저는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저도 마음에 들어요.
네, 근데 이게 또 제가 이런 거 차고 다니면 보시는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블링 블링하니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그 성별 차별적인 얘기가 아니라 아저씨한테는 좀 안 어울리는 게 아니냐 이렇게 또
네. 아, 근데 약간 남녀노소 소화할 수 있는 정도의 색깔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색상 잘 뽑은 것 같습니다.
그럼 다행이고요.
네.
저는 요걸로 하고 싶었거든요.
<laughs> 저도 이 세 개 중에서 로즈 골드가 딱 띄더라고요.
제일 인기 색깔일 것 같아.
네네.
자, 그러면 저희가 cordless를 쓰는 아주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인 통화 품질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와, 오늘은 샘플이 여러 대여가지고 둘 다 버즈 라이브로 통화를 하면 되겠네요. 자, 이숨님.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갤럭시 버즈 라이브로 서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떻습니까? 제 목소리 잘 들리나요?
네, 목소리는 좀 잘 들리는데 약간 톤이 많이 높게 들리네요.
네네. 아, 저도 지금 이숨님 목소리가 약간 가공된 느낌으로는 들려요.
네, 네네.
이게 아마 갤럭시 버즈 라이브에 마이크가 이제 여러 개 들어갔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 CVC, 그러니까 노이즈 커팅을 하고 있을 거예요.
네네. 아,
그래가지고 노이즈 가공 때문에 아마 조금 톤이 바뀌어서 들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네, 노이즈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음,
그러면. 네. 지금 카페 노이즈를 굉장히 큰 볼륨으로 켰는데요. 지금 노이즈와 함께 통화하기는 어떻습니까?
네네. 아, 노이즈도 거의 안 들리고요. 통화하는 데는 뭐 불편함은 없긴 한데, 저희도 이제 임의로 이런 노이즈들 제거하는 툴들 쓰다 보면 저음이 날아가고, 예, 위에만 남아가지고, 예, 가공이 많이 된 목소리 있잖아요.
네네. 예. 네. 이게 정도를 좀 조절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사실 노이즈가, 제 귀에도 지금 노이즈가 거의 안 들리는 걸로 봐가지고는, 노이즈 커팅 정도를 조금 낮춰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 통화하기 훨씬 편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노이즈가 충분히 커팅되는 거는 뭐 아주 만족스러운 부분이기는 한데, 사실 일상생활에서 이거보다 큰 노이즈가 있는 상황에 통화할 일은 없거든요, 사실.
네. 그리고 노이즈가 너무 커팅이 많이 돼가지고, 그래서 오히려 살짝 불편한 느낌이 있네요.
네. 인공적인 음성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드는데, 이거는 이제 노이즈 커팅 기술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게 조금 아쉽네요. 이게 noise canceling 정도를 조절하거나 하는 기능은 있지만 이건 이제 귀에 들리는 그 noise cancelling이고 마이크 noise cancel 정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은 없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굉장히 이게 막 노이즈가 있는 환경에서 통화하기 좋게 되게 잘 만들어진 건 알겠어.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조용한 데서 통화할 때까지 노이즈 커팅을 막 넣다 보니까 이게 그 목소리 톤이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그 목소리가 아니니까 그 부분은 조금 약간 이질감이 든다.
조금 이질감이 들어요. 네.
근데 뭐 그거는 어쨌든 노이즈를 잘라내기 위해서 기능을 세게 넣다 보니까 생긴 그런 일인 것 같아요. 근데 노이즈 커팅은 굉장히 성능이 좋네요.
<laughs> 과할 정도로.
네.
<laughs>
마이크가 한쪽에 지금 3개씩 들어갔습니다.
네네.
바깥에 2개, 안쪽에 하나 해가지고 마이크가 3개가 장착이 돼 있고, 그리고 이게 안에 보시면 안쪽에 여기 센서부가 있잖아요.
네네.
이게 이제 귀에 착용했나 그 착탈을 인식하는 그 센서이기도 하지만 그 부분에 이제 가속도 센서가 들어있어가지고 이게 뭐 턱을 움직이는 그런 것까지도 캐치를 한대요. 그래서 음성이 발생하는 위치를 캐치를 해서 나머지 부분 노이즈를 커팅을 해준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엔지니어들을 쥐잡듯이 잡았구나 진짜.
네. 아니 정말 전반적인 엔지니어링 성능으로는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른 그런 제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도 굉장히 그 제품 자체가 되게 재미있으면서 성능도 좋은 아주 좋은 인상을 받았고요. 전반적인 평가를 하자면
일단 전체적인 평가에서 뭐 사운드 얘기를 하자면 굉장히 좀 안정적인 오픈형 사운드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근데 저는 살짝만 보태자면 오픈형 범주를 살짝 벗어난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조금 들어요.
뭐 그 정도로 오픈형에 대해서 되게 고성능 오픈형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게 뭐 디자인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다음 뭐 기능적인 부분도 그렇고 이제 삼성이 약간 이제 그런 음향기기 회사에 대한 인식으로서는 조금 부족한 브랜드 이미지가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반열에 오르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쵸. 그랬었죠. 저는 지난번부터, 그러니까 갤럭시 버즈 플러스 때부터 약간 이게 뭔가 본궤도로 올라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긴 했었거든요.
네네.
이전에는 사운드를 신경 안 쓰나? 그런 생각이었어요.
<laughs>
아, 근데 그게 뭐 폄하하거나 욕하는 의미가 아니라 뭐 cordless 제품이라는 게 범대중적인 타겟으로 뭐 저렴하게 뭐 대중적으로 보급을 많이 하기 위한 뭐 조율을 하다 보니까 음향적인 부분을 조금 뭐 크게 신경을 못 썼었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난번에 버즈 플러스 때도 그랬고 이번에 특히 갤럭시 버즈 라이브에 와가지고는 오픈형에서 이 정도 사운드 만드는 게 그냥 만들어야지 뚝딱 이렇게 되는 문제가 아닌데 굉장히 되게 어려운 기술들을 집어넣어서 음향적으로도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 나오게 됐구나.
네네. 아, 그렇죠. 네네.
아, 또 이 시점에서 제가 요즘 이상하게 좀 피하고 싶은 한국 제품이라는 뭔가 그런 국뽕이 차오르면서 다시 또 가슴이 한번 또 웅장해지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네.
아, 제가 이제 주식을 사기를 되게 잘했구나.
<laughs> 예, 버즈 라이브로 한번 또.
상한가를 가야겠구나.
지난번에 살걸. 그때라도 살걸. 난 또 늦었구나. 나는.
<laughs> 아, 근데 제품 진짜 잘 나오긴 했어요.
네.
저희가 사실 오늘은 이제 삼성의 협찬을 받아가지고 찍는 리뷰이기는 하지만 뭐 아시잖아요.
네.
저희가 뭐 결과가 좋지 않았으면 뭐 협찬 그냥 취소하고 물렀을 거야.
아, 그렇죠.
근데 저희가 프로토타입 받고 들어보고는 야, 이건 진짜 너무 깜짝 놀랐다.
음.
아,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음질하고 통화 얘기만 하다 보니까 ANC 얘기는 아예 안 했는데
<laughs>
ANC가 들어간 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는 해요. 근데 아시죠? 오픈형은 원래 공기가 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ANC 같은 경우 커널형의 그것을 기대할 수는 없다.
음.
그렇게 저도 생각을 하고 썼어요. 근데 제가 효과 봤어.
그래요?
언제 효과 봤는 줄 알아요? 이제 자려고 누워가지고 테스트를 하려고 하는데 아니 옆에서 엄청난 소리가 막 들려오는 거예요.
네네. 음. <laughs> 음.
회장님이 여러분은 상상하지 못하시겠지만 좀 그렇습니다.
지금 방송 괜찮으세요?
제가 이 버즈 라이브 테스트하는 동안 확실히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방송 끝이 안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이 형태가 특이하다 보니까 이거 ear simulator에도 제대로 착용 안 될 거야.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수치를 제대로 재볼 수가 없어요.
<laughs> 음. 네네.
보통은 우리가 다른 ANC 제품들은 이렇게 수치를 재가지고 아, 몇 데시벨 정도 이렇게 낮아진다 뭐 이게 있잖아.
음. 네.
얘는 그것도 재기가 힘들어. 아무튼 이거는 각자 귀로 체험해 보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근데 오픈형이니까 기본적으로 공기의 흐름이 계속 흐르고 있기 때문에 막 무슨 막 밀폐형 헤드폰의 그 active noise canceling 같은 막 그런 걸 기대하시면 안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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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적막한 느낌까지는 안 나오고. 네.
예, 그냥 뭐 일상생활에서 들리는 그런 자잘한 소음들 그런 것들을 이제 낮춰준다.
음. 음.
그 정도로만 기대하시면 이것도 되게 만족스러울 것 같고요.
음. 네네.
전반적으로 사운드 튜닝이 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음악 열심히 들으세요.
네.
그게 최고의 noise cancelling입니다.
음. 그리고 이때까지 나온 버즈 시리즈 중에 음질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넘버원입니다.
네.
뭐 그리고 저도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뭐 다른 뭐 기능상의 편의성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희 방송이 너무 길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음질과 통화 품질 뭐 요것만 집중적으로 다뤄봤습니다.
네. 네.
오늘 방송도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엔지니어 이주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아내린다. 녹아내리.